이번 영상은 삼선 전환도 차트 세팅법 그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선 전환도 차트는 삼선을 반대 방향으로 나와야 봉이 나온다. 이 봉, 이 봉, 이 봉은, 이 봉이 나오기 위해서는, 자, 이 봉이 나오긴 조건은, 이 봉이 나오기 조건은 삼선 하나, 둘, 셋, 이 선 이하로 빠져야 이 봉이 발생한다. 전환할 때만 그렇습니다. 다른 때는 그냥 쭉 나옵니다. 자, 이 봉, 이 봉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하나, 둘, 셋, 이 봉 이상으로 상승해야 이 봉이 발생한다. 기타 봉은 그냥 나옵니다. 또 이 봉이 발생할 때는 삼선 이하 하나, 둘, 셋, 이 봉이 나와야 청색봉이 반대봉이 나온다. 자, 여기서 상승 전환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봉이 나오기 위해서는, 빨간 봉이 나오기 위해서는 최소한 하나, 둘, 셋, 삼선 이 봉 이상으로 상승해야 음, 양봉이 나온다. 이 봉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장중에 이 봉이 발생했다 했다 하더라도 종가 무렵에 다시 이 봉, 이 선 이하로 빠지면은 이 봉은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종가, 종가에, 종가에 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삼선 전환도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선 전환도, 자, 이게 삼성전자 삼선 전환도 차트입니다. 자, 설정값 눌러서 차트 유형에서 삼선 전환도에 체크합니다. 옆에 꺽쇠를 누르면 전환값이 삼으로 되어 있, 증권사는 되어 있지만 이로도 바꿀 수 있고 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삼으로 놔두시고 이로 바꾸면 이선 전환도입니다. 자, 삼으로 놔두고 빠져나가면은, 빠져나가면은 이런 차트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차트를 보시고, 자, 매수다 매도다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매수, 예, 여기서, 여기서 매수, 예, 여기서 매수했죠? 여기서 매도. 다음 매수 신호는 하나, 둘, 셋 이 이상 상승을 해야 나온다. 자, 오늘은 삼선 전환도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